If you see it through my eyes, if you see it all. If you see it through my eyes, if you see it.
안녕하세요. 레드휠링의 밍랑입니다. 저희는 2월 17일 날 출고한 이후부터 테슬라를 탔었는데요. 출고를 하고 4개월 동안 13,700을 탄 테슬라 오너로서 저희가 장단점을 소개해 드릴게요. 장점부터. 테슬라를 타면서 장점이라고 생각한 부분들이 여러 가지가 진짜 많은데요. 그 중에 제일 세 가지를 꼽는다면 기능, 오토파일럿, 서먼 등등. 그리고 두 번째, 유지비. 세 번째, 가격 대비 정말 훌륭한 가속력을 뽑을 수가 있는데요. 그거 말고도 저희가 여러 가지 장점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테슬라에서 손꼽히는 장점은 오토파일럿으로 볼 수 있는데요. 오토파일럿은 반자율 주행을 말합니다. 차 간격 유지를 해준다든지 아니면 차선을 벗어나지 않도록 도와주는 기능을 말합니다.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차선 변경도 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비 오는 날에도 잘 되고 타사 차량에 비해서 오토파일럿 기능이 아주 성능이 좋습니다. 헛바퀴도 안 돌고요. 그리고 차선도 저희가 원하는 대로 갈 수 있어요. 타사 제품을 제가 해봤는데 1차선에서 알아서 그냥 자동으로 3차선 가더라고요. 근데 그런 위험하지 않은 정도로, 물론 베타 버전이지만요, 다른 타사의 차량에 비해서 그런 기능 등이 매우 훌륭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저보다 고속도로에서 운전을 더 잘합니다. 한 번은 오토파일럿이랑 저랑 싸울 뻔했어요. 저는 나름대로 차선 중간으로 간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토파일럿을 키면 자꾸 옆으로 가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제가 너무 차선 가까이로 운전을 하고 있었고 오토파일럿을 실행하면 오토파일럿은 중간으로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계속 차가 왔다 갔다 차선 안에서 왔다 갔다 한 기억이 있었는데 오토파일럿이 저보다 운전을 더 잘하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서먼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서먼 기능은 좁은 주차장에서 주차를 할 때 아주 유용한 기능입니다. 차를 주차를 할 때 버튼을 누르고 자동으로 차가 뒤로 간다든지 아니면 자동으로 앞으로 나온다든지 좁은 주차장에서 사용하기 아주 좋고요.
그리고 스마트 서먼이라고 해서 주차장에서만 가능하며 테슬라 차가 저희가 있는 쪽으로 오는 기능을 말합니다. 하지만 좀 차들이 많아서 사고가 날 것 같아서 저희는 많이 써보진 않았어요. 그리고 주요 장점은 유지비를 들 수 있는데요. 우선 충전을 하다 보니까 충전 비용이 아껴지는 건 당연하고요. 충전하는 방법에는 슈퍼차저, 그리고 차데모, 집에서 충전하는 방법을 들 수가 있는데요. 우선 슈퍼차저는 현재 무료로 운영되고 있고 이번 연도 안에는 금액을 부과할 거로 예상이 됩니다. 차데모 같은 경우는 휴게소나 아니면 충전하는 곳에는 다 차데모를 껴서 충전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집에서는 완속 충전기로 220V라든지 파워큐브 등등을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충전하는 비용이 7월 이후부터는 금액이 과거보다는 더 금액을 내지만 그래도 내연기관차에 비해서는 정말 유지비가 쌉니다. 자동차세가 1년에 10만원 정도가 나옵니다. 저희가 이전에는 내연기관차를 탔었는데요. 너무 유지비가 돈이 많이 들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전기차로 바꾼 이후부터는 이전 가격의 거의 한 10분의 1 정도로 금액이 되게 저렴해졌어요. 여행을 다닐 때 슈퍼차저를 이용하면 되고 중간중간 급하면 차데모를 이용하면 되기 때문에 안 들죠, 그냥. 유지비를 매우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가속력을 들 수 있는데요. 모든 전기차가 가속력이 다 좋긴 하지만 특히 테슬라 퍼포먼스가 가속력이 정말 좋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저희 제로백 영상을 한번 보고 가시죠. 위에 카드 한번 눌러주세요. 제로백 눌러주세요. 그리고 가속력이 좋다는 거는 차선 변경을 할 때나 고속도로 합류 지점에서 가속을 하기에는 진짜 매우 좋습니다. 우선 가속이 빠르다는 건 운전할 때 그만큼 즐거움을 느낄 수 있다는 것도 있고요. 너무 재밌어요. 놀이기구 타는 것 같이. 저희 친구들이 테슬라를 처음 탔을 때 반응을 한번 보시죠.
오! 오! <laughs> 우와! 대박! 우와! 우와! 아, 진짜 비행기 타는 것 같아요.
같은 첫 경험이랑은 달라요.
두 번째 경험자. 자신만만. 오! <laughs>
아까 그 친구보다 반응이 더 격해.
안 놀란다네.
또?
방이 좀 없어.
경험해봤는데도 <laughs> 와 진짜. 와, 씨.
안전 주행 보조장치가 아주 훌륭한데요. 예를 든다면 차가 차선을 물 때 자동으로 안으로 들어간다든지, 센서가 다른 차량에 비해서 주위에 많이 붙어 있기 때문에 좁은 골목길 운전도 하기에 매우 좋습니다. 주차하기도 좋고요. 그리고 안전 주행 보조장치가 매우 훌륭하여 저 같은 경우도 사실 제가 운전을 한 지는 3, 4년이 됐지만 거의 주말이나 한 번씩 운전하기 때문에 초보에 가까운데 테슬라를 탄 다음부터는 안정감 있는 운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초보자한테 좋습니다. 안전 및 보안 쪽으로 가시면 블랙박스 체크해서 경적 울리면 클립에 바로 저장하는 것이 있고요. 그리고 주차 보조 장치 경고음이 있습니다. 오토파일럿 쪽으로 가시면 전방 충돌 경고, 민감, 그리고 차선 이탈 회피 보조 체크들을 다 하실 수 있어요. 차박을 할 때 좋습니다. 저희가 여행을 하도 많이 다니다 보니 차박을 주로 하는데요. 테슬라에는 캠핑 모드라는 게 따로 있어서 자동 온도 유지를 해주는 기능이 있어서 차에서 잠을 잘 때 온도 유지가 되기 때문에 차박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내연기관차와 다르게 무시동 히터와 무시동 에어컨을 쓸 수가 있어서 그 점도 유지비 측면에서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차박할 때 좋은 장점은 숙박비가 안 된다는 점이에요. 캠핑 모드는 온도 켜는 데서 킬 수가 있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애견 모드와 캠핑 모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캠핑 모드로 해놓고 나시면 배터리가 20% 도달할 때까지 차량이 켜진 상태를 유지하면서 감시 모드, 보험 알람 및 워크어웨이 잠금이 해제가 됩니다. 그래서 차박을 진행을 하실 경우에는 문콕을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면 4채널이 센트리 모드가 꺼지게 되거든요. 저희도 캠핑 모드로 차박을 했을 때 문콕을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당했는데 이게 센트리 모드가 캠핑 모드에서는 꺼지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해선 차박할 때는 문콕 당하지 않을 위치로 잡아서 저희는 캠핑을 한답니다.
테슬라의 장점으로는 업데이트를 들 수가 있는데요. 대부분의 차량을 사게 되면은 차량을 산 시점에서 옵션이 들어간 채로 그 기능이 종료가 되지만, 테슬라 같은 경우는 기능이 지속적으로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차를 구입한 이후에도 새로운 차를 계속 경험하는 느낌이 들어요. 저희가 계약금을 걸고 난 후에 노아가 업데이트가 됐고, 그리고 스마트 서먼이 업데이트가 됐고요. 저희가 차량을 산 이후에 블랙박스 기능이라든지 아니면 차가 주행 중에 옆에 사람이 원래 서 있었는데 걸어 다닌다든지, 그리고 트랙 모드가 추가됐어요. 앞으로는 신호등도 인식해서 빨간불에 멈춘다고 하니까 그 기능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사실 이러한 기대와 새로운 기능을 누릴 수 있는 거는 거의 신차를 다시 구입할 때만 쓸 수 있는 건데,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런 기능이 계속 업데이트가 되니까 이런 부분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오토파일럿의 노아 기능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 설정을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주행마다 활성화, 속도 기반 차선 변경 등등 설정을 본인한테 맞게끔 하실 수 있습니다. 베타 버전. 트랙 모드를 설정을 해볼 건데요. 자동차를 누르고 그 다음에 주행 모드, 트랙 모드를 선택하시면 톱니 모양을 누르시면은 레이스 preset, drift preset을 설정하셔서 트랙 모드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새 설정 추가를 하셔서 이름을 넣고 설정을 하시면 본인한테 맞는 설정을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센트리 모드, 대시캠, 블랙박스를 들 수가 있는데요. 센트리 모드는 총 4채널 블랙박스로서 2채널 앞, 뒤 블랙박스에 비해서 양 옆쪽까지 돼 있는 블랙박스를 말합니다. 사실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2채널 블랙박스 같은 경우는 양 사이드 쪽에서 일어나는 문콕 사고의 경우 입증을 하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4채널로 돼 있어서 저희는 문콕 사고가 났는데 그거를 센트리 모드로 입증을 하여서 저희는 보상을 받은 기억이 있습니다.
저희 트렁크를 볼 건데요. 승용차 치고도 안에 트렁크가 되게 넓은 편이에요. 그리고 전기차답게 밑에 지하실이 있습니다. 지하실에는 저희 같은 경우는 차박 용품을 넣고 다녀요. 지하실 깊이는 제 손모가지 정도? <laughs> 그리고 안에다가 물건을 되게 많이 넣을 수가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차박 매트랑 차대목, 그리고 평소엔 의자도 넣고 다니거든요. 오늘은 의자를 빼가지고 이렇게 트렁크 쪽은 넣고 다닙니다. 그리고 내연기관차 다르게 전기차 같은 경우는 앞에 엔진이 없기 때문에 트렁크에 수납 공간을 또 넣을 수 있어요. 저희는 지금 짐을 좀 빼놓은 상태기는 한데 이 앞에 특히 캠핑할 때 너무 좋아요. 수납이 정말 많이 되거든요. 그리고 폴딩을 하면 짐을 훨씬 더 많이 넣을 수 있어요. 저희의 평타 영상도 한번 눌러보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laughs>
제가 테슬라를 사서 제일 좋았던 점이 개방감을 들 수가 있는데요. 우선은 계기판이 없어서 사실 내연기관차를 운전하다가 봤을 때는 너무 없어 보였거든요. 근데 운전을 하다 보니까 앞에 시야가 너무 잘 보여서 운전하기엔 되게 편하더라고요. 뭔가 앞차 간의 거리 때문에 저는 약간 의자를 높여서 운전하는 편이었거든요. 근데 의자를 굳이 높이지 않고 하중을 밑으로 둔 상태에서 운전을 하더라도 시야가 다 보이게 되니까 안정적인 운전을 할 수가 있게 됐어요. 그리고 루프가 유리여서 개방감이 아주 좋아요. 차박할 때도 엄청 좋고요. 디자인적인 면에서 심플한 면이 아주 좋습니다. 사실 전기차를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니로도 그렇고 코나도 그렇고. 근데 차를 시승하러 한번 갔었는데 정말 많은 버튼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그 버튼이 이 기능은 뭐지? 저 기능은 뭐지? 저걸 언제 익히지? 내가 어떻게 사용하지? 약간 이런 걱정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근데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 디스플레이 하나로 모든 걸 작동을 하니까 저 같은 경우는 심플한 디자인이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사실 테슬라 차량을 처음 보러 갔을 때 모델 S랑 모델 3를 비교를 했을 땐 S에 비해서 너무 없어 보였어요. 심플도 너무 심플? 근데 이제 다른 분들은 너무 디스플레이 하나로 이렇게 버튼만 누르면 되는 식인데 여러 번의 터치로 인해서 불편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완전 개취잖아요. 다른 내연기관차의 버튼식보다 테슬라의 터치식이 더 편하더라고요. 팬더 같은 경우는 테슬라 모델 3를 처음 봤을 때 너무 차량이 심플해서 너무 별로였대요. 근데 테슬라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지금 내연기관차를 타면은 뭔가 피처폰에 키패드들이 난잡하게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디자인적인 면으로는 테슬라가 되게 심플해서 좋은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또라이 같아.
Sorry.
다음에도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